안녕하세요. 약초 바로알기 학과 담당교수 한성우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약초들을 바르게 이해하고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알아가는 작은 공간입니다. 어느 약초가 어느 곳에서 어떻게 생존하고 직접 탐사하고 힘겹게 채취하고 현장 실습 등을 원칙으로 하는 교육입니다. 약초를 좋아하고 사람을 존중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약초 바로알기 학과로 오십시오.
일단 축하합니다. 일단은 내년을 위해서 우리가 여기다 좋게 모셔서 심어줍시다. 예. 내년에 또 이렇게 나오게.
아, 아.
아, 빨간 거. 네. 자, 자, 우리 이게 선생님 감사합니다.
내년에 와보면 낙서도 보여.
이게 와야, 산으로 와야 이런 걸 볼 수 있지, 집에서는 절대 이걸 캘 수가 없습니다.
네. 아, 내가 꺼낼게. 여기.
누님, 누님, 이런 거 보기 진짜요.
예?
이런 걸 어디서 봐.
네.
아이고, 참. 이 또 가을에 산 보기가 이렇게 힘든 거야.
내가 전기가위도 갖고 왔잖아.
이야, 내도 없어. 입이 다 졌어, 지금.
아, 다 졌구만.
어머, 다 졌어. 입이 다 졌어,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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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가 속선이 안 지고 이게 거, 거기가 숲도 있고 저희가 있어서 오래가 생긴 거야 이거.
어떻게 또 이런 얘기가 있지? 아, 동영상 찍으신다.
이 삼은 뿌리가 이렇게 생겼으면 뿌리가 이 산뿌리가 항시 아래로 뻗은 게 아니라 우회로 뻗었어요.
주변 바로 바로 또 있는가 몰라. 여기 사람만 있을 리 없어.
아, 신기해. 신기해.
다른 사람들 많이 안 봐, 안 볼까?
아니요, 봤는데, 가을에 이런 것이 없다니까.
봤어도, 응. 아, 이게 진짜 삶이지.
매도만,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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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일 미터만 되게 해주세요.
아, 내도 일 미터만 되게 해주라고?
음, 매도 일 미터만.
야, 길다, 길다.
매도, 매도, 매도!
길다, 길다.
어, 형님, 매도 끝나버려. 끝나버려, 매도.
와, 진짜 좋다.
매도.
벌써 이것도 몇 년 된 거다.
예.
동영상 찍고 계시네.
아,
수고하시네.
매도, 매도.
내가 편집은, 찍는 거는 못해도 편집은 할 수 있어요.
예. 어, 아, 또 형님 뭐 완전 진짜.
그럼요. 동영상 다 편집하고 그런 거 다 할 수 있어요.
어, 아, 형님.
이야!
와.
무조건 막 찍어놔야 다 전부 다.
예.
그러니까 어디까지 해라, 끊어라, 붙이라 하면 다 그런 거 할 수
현재 삼십 년 넘어.
어, 삼십 년
있어요.
삼십 년 넘어.
이상이래요.
삼십 년 넘어.
삼십 년 넘어?
예.
와, 잘 찍으세요.
가서, 자, 이거 내가 어저께 사왔어.
아니, 그 소리 없어, 내가.
이게 소용없어? 주변, 주변에 허덕거리 하는 거 아닌 걸로?
아니, 끊어지면 안 되니까 살살.
오, 그런 게 있고.
어이, 동훈 이런 거 처음 보지?
예.
그거 말고 뭐.
저도 처음 봐요. 말국도 처음 보고.
말국도 처음 봐요.
봐봐, 사진 한번 찍어. 야, 아니, 뿌리, 안, 잔뿌리 잘이여.
선생님.
아이씨, 떨지 마.
아니, 그, 그런, 야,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자, 사진 한번 찍어줘, 이거.
들고 하나씩 찍어야 돼, 또.
이야, 이야, 좋다.
야, 니, 니거 빨리 잘 챙겨. 니 이거 잘 챙겨, 잊어버리겠다.
들 거? 누이 거?
이야, 이게 양각삼으로 현재 나이는 삼십 년 전후 추정돼요.
응. 아,
아, 산에서 야생에서 이런 삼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이것만 봐도 이렇게.
와, 진짜 오늘 첫 선행인데.
행운을 얻은 거예요. 아, 우리 일기 또 가을에 우리 삼 기 때보다 삼 기 때도 이렇게 좋은 삼을 안 나왔어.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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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여기 있다.
잠깐, 잠깐만, 나봐, 나봐, 이제. 자.
최고 좋은 삼이야.
야, 너무 좋아요. 좋아, 좋아, 삼이. 아, 한번 찍어.
끝나버려라, 끝나버려. 자, 한 번씩 들고 다 찍어.
한 번씩 들어.
찍어, 찍어, 그래.
야, 동영상은,
일단 개인 사진 한번 찍어줘, 개인 사진 올려줘.
예, 개인 사진 다 찍었어.
찍었어요.
어, 아니, 등하고 또 틀려.
한번 한번 만져나 봅시다.
야, 너도 한, 한.
와, 신기하다. 야, 참 좋네. 좋아.